당연히 왕따 시켜야죠. 26광수 잘 나가는 사람 당연히 왕따 시키는 게 대한민국 법칙이니까 뭐 놀랍지도 않습니다. 로쇼가 26기 출연자라 하더라도 26기 광수 왕따 시켰을 거예요. 왜 왕따를 시켜야 되냐? 잘 나가니까. <clears throat> 잘 나가면 왕따 당해야죠. 그리고 열심히 하니까. 대한민국 사회에서 사회생활 해보면 다 알잖아요. 열심히 하는 사람 왕따 시켜야죠. 왜냐? 눈치 없이 다른 사람들 못난 사람 만드니까 왕따 시켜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당연히 왕따 당해야죠. 당연히, 당연히 잘 나가면 왕따 당해야죠. 왕따. 그리고 왜 혼자 그냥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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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때우다가 뭐 직장에서처럼 퇴근하고 DM으로 사부작 사부작 뒷구멍으로 여자 만나면 될 것을 왜 안 했어요? 26광수 로쇼가 혼내겠습니다. 26광수 미워요. 로쇼는 이제 26광수랑 편 안 하고 싶습니다. 로쇼도 굉장히 후회해요. 왜냐? 26광수 아예 그냥 출연조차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를 떠나서 26광수 출연해가지고 왜 이런 힘든 길을 걷는 거죠? 당신 참 밉습니다. 26광수 참 미워요. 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일을 겪으시는 거죠? 26광수 다음부터는 방송 나가면은 방송 섭외하면 적당히 시간 때우다가 DM으로 그냥 뒷구멍으로 만나세요. 로쇼가 딱 명령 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절대로 왕따 당하지 않는 방법 공유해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인생 망하면은 격려받고 칭찬받아요. 잘 나갈 필요 없습니다. 가리봉동 반지하로 이사가면은 더 칭찬받아요. 압구정 살지 마세요. 가리봉동 반지하 살면은 왕따 안 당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시청자들 손해라는 것. 시청자들 손해다. 다시 말하지만 로쇼가 26기 다른 출연자라 하더라도 왕따 시키고 싶을 거예요. 왜냐? 자기 혼자 열심히 하니까. 다른 사람들 대충대충 그냥 시간 때우다가 의욕도 없이 가만히 있는데, 아, 나는 너무 나이 들어가지고 소극적이게 할게요 이러고 있는데 광수는 집도 잘 살고, 잘 사는 정도가 아니라 대한민국 1등 지역에 살고, 대한민국 최고 부자고, 가족들도 잘 살고, 여동생은 게다가 강남 원장이고, 이거는 왕따가 아니라 이거는 저기 인민재판 당해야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그런데다가 열심히 해? 눈에 시리죠. 이거 직장생활 못합니다. 그러니까 왕따를 당한 거겠죠. 뭐다? 왕이니까 왕을 땅, 왕이니까 황태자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왕이니까 황태자니까. 이게 바로 이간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26기 광수가 말한 거는 절대 뒷담이 아닙니다. 절대 뒷담 아닙니다. 아니, 판사한테 물어보세요. 서울중앙지법 판사 댓글 다시기 바랍니다. 죽도록 공부한 사람이 26기 스펙과 같다? 진짜로 공부방에서 한 대 맞습니다. 농담 아니고. 그리고 26기 영식에게는 경쟁적인 모습 보여줘서 고맙다고 했고, 뭐 그거는 이제 잔소리니까 듣는 사람도 잔소리. 근데 이제 사람들은 욕하고 싶은 거겠죠. 워낙 잘 나가니까. 그리고 만만하니까 하는 것도 있죠. 왜냐하면은 보통은 대한민국은 진짜로 못난 가리봉동 반지하였으면 욕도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당연히. 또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스타성의 일환이라고 보고, 근데 결국에는 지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럼 이건 어떻게 할 거죠? 27기 시청률 이거 그러면 27 나솔 모임에서 이거 지금 뭐 손해배상 할 건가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 시청률 폭락한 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누가 책임질 건데? 이거는 왕따로 해결 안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어떻게 할 거죠? <laughs> 이 시청률 폭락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이거 뭐 손해 메꿀 건가요? 27기가 메꾸면 되나요? 아니면 26기 다른 출연자들이 이거는 뭐 책임 안 지나요 혹시? 이렇게 대충 방송하면은 시청률 받고 프로그램 없어지는 겁니다. 프로그램 없어지면 어차피 출연자들이 자기 돈 내가지고 메꿔줄 거 아니잖아요. 이런 게 대한민국의 최대 문제라는 거예요. 로쇼가 괜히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닙니다. 이거 뭐 로쇼가 지어냈나요? 시청률을 로쇼가 조작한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떡하죠? 이 시청률 어쩔 건데? 27기 들어 누워가지고 26기 영수 로쇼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로쇼가 다른 26기 출연자들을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26기 영수의 전략도 굉장히 좀 영리해요. 방송은 개판치고 난 나가서 인스타 DM으로 내 인지도만 올려가지고 뒷구멍으로 만나겠다. 좋습니다. 로쇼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욕 안 먹으려고. 로쇼가 유튜브 안 했으면은 내가 일반인인데 뭐 잃을 것도 많고 그냥 적당히 하다가 그냥 눈치 보다가 인지도만 올린 다음에 최종 선택 그거 뭐 의미 있나? 최종 선택 의미 있나? 최종 선택 너나 가져 이러면서 그냥 대충 하고 DM 받는 거죠. 근데 그 사이에 이제 26 광수 같은 사람 나오면 왕따 시켜야죠. 여러분이라도 그랬을 겁니다. 시청자들이라도 똑같이 했을 거예요. 26기 다른 출연자들을 절대 욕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미우니까. 게다가 잘 사니까. 못 살았으면 욕하기도 좀 애매했을 텐데 잘 살면은 뭐라 해도 그냥 넘어갈 가줄 것 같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욕하는 거예요. 근데 다시 말하면 시청자 손해입니다. 왕이니까 왕따 당하는 건 너무 당연한데 다시 돌고 돌아 시청자 손해고, 시청자들이 그럼 봐주나요? 27기 보지도 않습니다. DM 받으려고 온 사람들 지금 잔뜩 나오니까 보지도 않는 거 보세요. 사람들, 시청자들이 어수룩한 것 같지만 빠꼬미입니다. 굉장히 냉정해요. 미디어 세상을 되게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이거 한번 보시고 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로쇼 말이 괜한 그냥 말주접인 것 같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제작진이 26기 영수, DM 받고 싶다는 26기 영수랑 그리고 재미없는 여자 출연자 26기 한 명 보내가지고 지복행 한번 찍은 다음에 적자 대규모 적자 내가지고 회사 한번 파산시켜보면 기분 정신이 번쩍 들 겁니다. 시청률 0점대 찍어봐야 정신 차릴 건지. 근데 이제 옛말에 된장인지 뭔지는 찍어 먹어봐야 정신 차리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뭐 굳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 시청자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 시청자들은 어떻게 보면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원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욕을 먹는 거는 뭐 당연한 일인데 그거 가지고 뭐 비난을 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열심히 하면 비난받는 사람을 나오게 해야지 사람들이 그런 재미에 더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거죠. 로쇼는 과정 같은 거 말하지 않습니다. 뭐 구절구절 구구절절 과정이니 뭐 성실이니 그런 거 몰라요. 로쇼는 평생을 결과로만 살아온 사람입니다. 결과 못 내면 로쇼는 진짜 회사 그냥 때려치는 사람이에요. 뭐 그냥 단순히 출근해서 퇴근한 다음에 한 달 채워가지고 저 월급 주세요 이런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살아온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만이 26 광수의 진가를 본 거고, 그러니까 그 진가를 못 보는 사람들은 그냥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 전문직 이런 거 따고 노는 거겠죠. 전문직이니 공부니 로쇼도 다 해봤어요. 뭐 의미 없습니다. 뭐 돈 많이 버나요? 돈도 더럽게 못 버는 거. 오히려 좋게 말해준 거를 그렇게 사람을 폄하하는 것은, 좋게 말해준 사람을 욕하는 거는 뭐 군대 갔다 온 사람이면 다 압니다. 군대에서도 맨날 하는 말 있죠. 잘해준 사람한테 욕한다고. 뭐 이거 뭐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대한민국에서? 잘해준 사람한테 욕하는 건 좋은데 다시 말하지만 결과로 말해라. 그러면 이거 물어내세요. 26기 다른 출연자들이 27기 시청률 떨어진 거 물어내세요. 그러면. 왜냐? 27기도 26기처럼 똑같이 DM 받으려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눕방 찍고 있는데 누가 이거 봐주나요? 그럼 27기가 낼까요? 그러면 26기가 내는 게 황당무계한 소리라고 하면은 27기가 그럼 물어내세요. 전 기수보다 시청률 낮아지면 손해배상 물어내는 걸로 계약서 바꿔라. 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방송에 그럼 출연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시청자들도 짜증나고 유튜버들도 수익 안 나와가지고 열받습니다. 로쇼가 모든 유튜버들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 이전에 모든 시청자들을 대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로쇼는 유튜버가 아니라 시청자로서 26 광수 같은 사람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고 너무 도파민이 뿜뿜 터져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로쇼는 도파민을 원해요. 도파민 안 원하면은 로쇼 그냥 현생 사러 갈지 굳이 시간 들여가지고 10시 반에 SBS 플러스 왜 돌리죠? 돌았나요? 정신 나갔나요? 잘못 먹었나요? 여름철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로쇼 엊그저께 더위 먹어가지고 사람 잡는 줄 알았는데, 로쇼는 도파민을 보고 싶어요. 26 광수 같은 사람을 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유튜버 이전의 시청자로서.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시청자, 그냥 프로그램 폐지하세요. 상관도 없습니다. 7월 20일에 돌싱글즈 개봉한다니까 다들 돌싱글즈에서 봅시다. 이거보다는 도파민이 더 있을 테니까. 이 시청률 때려 받고 있는 프로그램. 아유, 정말 한심해서.